천재 김진완 교과서 지문 다보기 사과입니다. 칠십팔, 칠십팔 페이지. 자, some whales swim to the bottom of the sea. 몇몇의 고래들은요. 자, to the bottom of the sea. 바닥의 바닥에서, 바다의 바닥에서 수영합니다. 수영합니다. I often find an interesting pattern in nature. In nature, 자연에서라는 말이죠. 예, 자연에서 종종 재밌는 문양들을 발견합니다. 저 often의 위치는 일반 동사의 앞에 위치하죠. This shape have five sides. 이 모양은 다섯 개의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섯 개의 면들이니까 있어 주의하시고. Uh, eleven players make up one soccer team. 이거는 구성하다라는 의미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make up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의미가 나오는데 뒤에 보면, 그죠? 네, 뭐 make up my mind 그러면은 어, 그 결심하다라는 의미가 있고 make up my mind. 그 다음에 이제 얼굴을 메이크업하다, 그러니까 화장하다, 예쁘게 만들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짓말로 이야기를 꾸며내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제 무언가를 구성하다, 구성하다의 의미를 갖고 있죠. 예, 그래서 여기서는 구성하다. 그래서 열한 명의 선수들이 하나의 축구팀을 구성합니다. 자, 밑에 draw a funny face on a piece of paper. 종이 한 조각에다가 어, 웃긴 얼굴을 그리세요. 그, 그 paper 위에니까 on이라는 전치사 쓰고 있죠. Fold the paper in half. 반으로 그것을 잘 나누세요. 그러니까 접으세요. Cut out holes for the mouth and eyes. 입과 눈을 위해서 어, 그 구멍을 오려내세요. Cut out, 그죠? 그 다음에 color the face. 얼굴에 색칠을 하시고 tape a piece of paper on the head to make her hair. 자, 머리카락을 머리카락을 만들기 위해서, 이거는 뭐하기 위해라고 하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의 to부정사죠. 그래서 머리카락을 만들기 위해서 머리에다가 이제 그 piece of paper 종이 조각을 테이핑하세요. 종이 조각들을 붙이세요. 그랬습니다. If Fred walks to school, 자, 만약에 프레드가 학교로 걸어가면 학교로 걸어가면 it will take 그 forty minutes. 아마 사, 그 이거는 걸리다라는 동사죠. 사십 분이 걸립니다. 이거 문법 부분이어서 선생님이 대충 읽어 넘어갑니다. 자, if라고 하는 이 이제 뭐 조건의 관, 접속사가 이끄는 절은 현재 시제 사용하고 나머지 내용은 정상적으로 미래에 관련된 일이라면 미래 시제를 사용하라 이 말이죠. 자, if he rides a bike to school, 학교까지 자전거 타고 가면 이십 분 걸리고요. 버스 타고 가면 십오 분, 그 다음에 이제 아빠 차로 가면 아빠가 이제 태워다 주시면 십 분 정도 걸린다라는 거죠. 그 다음 거 보시면 어, yesterday 어제 I visited an art museum. 자, 미술 박물관, 미술관에 갔어요. Art museum은 미술관이죠. 자, 앞에 있는 museum 꾸며주면서 주격 관계대명사 which가 받고 있습니다. Which opened last month. 지난달에 개장한 곳이죠.
At the museum, 그곳에서 I saw a vase which looked like a bird. 그 새처럼 보이는 주격 관계 대명사죠. 앞에 있는 아까 뭐였어요? Vase, 꽃병 하나를 봤다는 거죠. A woman was explaining something about the vase. 어떤 여자가 was explaining, 설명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이게 과거 진행형이 되겠죠? 네, something about the vase. 그 꽃병에 대해서 무언가를 설명하는 중이었어요. 자, a group of people. 자, 어떤 한 그룹의 사람들이 who were uh, wearing the same t-shirt, 똑같은 티셔츠를 입고 있는 과거 진행형이죠. 앞에 있는 people 사람 꾸며주면서 이건 주격 관계대명사 이끈 절이죠. 여기 사람들이 주어입니다. 동사는 여기 있죠. Were listening to her. 그녀에게 그녀 이야기를 듣고 있었어요. 그렇죠? Then 그런 뒤에 I found a boy. 어떤 소년을 발견했는데 누구냐 하면 자, who was talking toward the 그 vase. Sorry, talking이 아니고 walking이거든요. 그 꽃병을 향해서 걸어가는, 뭐뭐를 향해서 toward 걸어가고 있는 소년을 보았어요. 됐죠? 자, 넘어, 넘어가시겠습니다. 자, in the picture, in the picture 그림 속에서 I can see three children, 세 명의 아이들을 봤는데 who are playing music. 애, 애들이 뭐 하고 있었어요? 연주를 하고 있었어요. A girl is singing in the middle. 중간에서 노래 부르고 있고 여자 한 명이 she has curly hair. 곱슬머리를 갖고 있네요. The boy who is wearing brown shirt and blue jean. 자, 청바지에 갈색 셔츠를 입고 있는 소년은 소년이 is playing guitar, 기타 치고 있고요. The boy who is wearing blue t-shirt is 파란색 셔츠를 입고 있는 아이는 is playing drum, 드럼을 치고 있었고요. If you look at the picture closely, 자, 아주 면밀히 쳐다보자면 you can see a cat, 고양이를 볼 수 있는데 누구냐면 she looks like a rabbit, 마치 그 어, 토끼처럼 보이는 고양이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It is under the drum, 드럼 아래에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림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고, 자, look like 명사 하나 주의하시고, closely는 가깝게 면밀히라는 말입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셔서 Do you know how to draw a cute bear? 어떻게 이제 cute bear, 귀여운 곰 한 마리를 그리는지 how to draw 하는 뭐뭐 하는 방법이라는 말입니까? 그리는 법을 알고 있어요? It is very easy. 굉장히 쉽죠. First draw a circle for the bear's face. 그 곰의 얼굴을 위해서 이제 원을 하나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는 거죠. 자, then 그런 다음에 add two circles on top of the face. 그 얼굴 위쪽에 두 개의 구멍을 넣, 그 추가하세요. 그러니까 눈을 그리란 말이겠죠. Next 그런 뒤에 draw two circles for the bear's eyes. 어, 두 개의 추가란 말은 귀를 그리란 얘기네요. <laughs> Sorry. 자, 그 귀를 말하는 거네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이의 그 이제 곰의 눈을 위해서 두 개의 서클을 그려 넣어서 이렇게 그려 넣는 거죠. 아까 이렇게 드, 들어갔었고. And 그리고 draw the bear's nose and mouth. 어, 코와 입을 그려 넣으세요. 마지막으로 draw the bear's body, 몸을 그리고 and legs, and red eggs, add legs, 다리를 추가하세요. Now you have a cute bear, a cute bear. 이제 귀여운 곰 한 마리를 가지게 되었어요.
아, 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문제 해설을 선생님이랑 이제 one by one 피드백 하겠습니다.